2023년 남성을 위한 승리자 기도. 이 땅의 모든 남성들이 매일의 삶에서 그리스도의 군사로서 싸워 승리하도록 기도합시다.
4월 4일 하나님의 임재. 하나님의 영이 제게 임하시자 주님이 제 안에 사시기 시작했습니다. 이제 제 안에는 하나님의 생명이 있습니다. 시편 140장 13절 말씀을 들어보십시오. 진실로 의인들이 주의 이름에 감사하며 정직한 자들이 주의 앞에서 살리이다. 주님, 제 영혼을 하나님이 거하시는 내적 성소이자 거룩한 처소로 삼아주시니 감사합니다. 제 삶을 주관하셔서 제가 정직하게 행하게 하소서. 아멘.